자, 바보씨 따라오세요.
뭐라고?
네? 아, 린체리 따라와.
뭐라고?
왜요?
아니, 아니.
제가 무슨 말이라도.
그럴 리가.
린체리 평소에 목소리 안 저러는데 왜 저러니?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
<laughs>
왜 그래요?
왜요?
네?
싫어요?
아, 아니요. 그게 아니라
내 방송용 톤도 이제 싫어하나 봐. 알겠습니다.
방송용 톤이 아닌데 얘 평소 목소리 안 이런데.
아닌데. 나 스태미나 없어.
뭐야?
걸어.
싫어.
어떡하라고요.
아니, 같이 가. 왜 이렇게 빨리 가?
스태미나 조절을 하면서 가니까 그렇지.
왜 혼자 가? 나 왜 힘들게 만들어?
아니면 그거 먹어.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어. 그러면
에너지 드링크?
그거 먹으면 스태미나 좀 올라가.
그래? 그래서 뭔데?
뭐가?
뭔데? 말하려고 한 게 뭔데?
말하려고 한 거?
응.
썸네일 구도 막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하고. 야야야 잠깐만.
나 어그로 걸렸어.
넌데?
나야.
왜 널?
몽둥이 들고 있는데? 대박이네?
잠깐만. 린체리 뒤로! 린체리 뒤로! 너 그거 못 이겨!
아! 아파라.
됐어. 해결.
얘 그럼 다리 먹을 수 있어?
네?
어?
예?
어?
먹을 순 있지?
그럼 이 상태면은 구워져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지? 너 거기 있으면 뜨겁지 않니?
나이스인데? 맞아, 뜨거나. 언제 식어?
아, 여기 식인종 마을이 있네.
또 혼자 갔어. 아, 완전 탔는데?
자,
이거 못 먹어.
처리할게요.
어? 안녕, 친구야?
내가 처리할게. 뒤로 빠져.
뒤에 있어, 너. 너 뒤에 있어, 너 뒤에 있어, 너 뒤에 있어.
알아? 해결.
너한테 맞은 것 같은데.
나한테 맞은 것 같다. 갑옷 다 벗겨졌다.
<laughs> 나 아프다, 야.
야, 머리 다 벗겨졌어, 얘네.
<laughs> 네가 한 거잖아.
전 아무 짓도 하지 않았습니다.
다시 말해봐.
네?
네가 안 했다고?
잠시 후.
다리.
아니, 도대체 뭘 자꾸 먹을라 그래.
그치만 난 먹는 게 좋은걸?
뭐를.
어? 고기?
사람 아니고?
사람도 고기야.
뭐야 호.
그리고 이제 가는 곳이
양모.
네, 네. 왜요?
<laughs>
그 도끼 들고 쫓아오시면 무섭거든요?
아니, 너도 도끼 들고 있는데요?
알고 있지. 아, 여기 거기네. 총.
어어. 스태미나 만땅이야, 너는?
템?
스태미나.
아니?
다리를 먹을까?
무서운 애다, 무서운 애.
팔을 먹자.
뭔 소리지?
으윽 하는데?
당연하지, 그것이.
아닌데, 아까 먹을 땐 괜찮았는데. 상했나 보네.
뭔 소리지?
무서운 애, 무서운 애. 여기.
같이 가자. 응?
네, 네.
왜 말 절어?
어?
<laughs> 왜 말 절어?
아니야, 나 괜찮아. 어.
그래?
응. 이거 클립으로 써야지.
아, 죽고 싶다고? 죽고 싶다고?
네?
아?
네?
어, 이거 돌연변이 아니야?
뭐?
이거 아닌가? 그냥 넣어둔 건가?
식인종인데, 이거?
그래?
그리고 뭐 소리 나는데?
어, 맞아. 식인종.
무시하고 가자.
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 당당한 개인주의.
아까 나보고 개인주의 한다고 뭐라고 했던 사람
<laughs> 그치만 나는 손전등 들고 있는걸?
어디 갔어? 아, 맞네.
응.
할 말 없네.
너 나 없어도 돼?
아니요.
<laughs> 잘 챙겨봐.
너는 나 없어도 돼?
어? 손전등 들고 튀면 돼. <laughs> 동굴 안에서 몇 시간 동안 있어 볼게, 나. 우리, 응.
돌연변이가 좋아하지 않을까?
그럼 뭐 죽는 거지. 손전등 갖고. 어쩔 수 없네.
그거 먹으면 되지 않을까, 내가?
가방 먹을 수 있나?
아니, 못 먹어?
그럼 못 먹지.
까비. 이제 린체리한테 싸우라고 해야겠어.
그래?
아니요, 제가 싸울게요.
응?
네, 네.
<laughs> 나 아무 말도 안 해도 왜 혼자 쫄아 있어, 왜?
지금 생각하는 게 뭔지 알아?
왜?
저 돌연변이가 무서울까? 이 친구가 무서울까?
응. 이 친구가 뭔데?
네?
이 친구가 누군데?
너요.
나? 내가 무서울 리가. 잘 싸우지도 못하는걸?
왜 아무 말도 안 해?
어차피 내가 싸우잖아.
응.
그러면서 뭘 말이 더 필요.
내가 활로 해볼게.
활로 싸운다고?
응.
여기서 활 너무 비효율적 아니에요?
맞아. 근데 어차피 잡아줄 거니까 <laughs> 비효율적이라도 써보게.
그냥 총으로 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.
아니야, 총은 아까워.
돌연변이 죽이는데 총이 아깝다고?
아, 돌연변이 할 때는 필요하지.
들어갈래?
어, 박스 안 열리네?
그치. 그냥 들어가.
응.
아, 놀래라, 씨. 자, 후레쉬 비춰줘. <laughs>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처음 보는 동굴 같지?
아니, 나 아직 안 보이는데?
템 있는 거 보니까 처음 보는 데야.
오, 오, 고기!
비춰주세요.
다 고기 좀 먹고. 고기 더 운반할 수 없네.
고기 굽고 갈까, 그냥?
굽고 가자. 헤헤. 헤헤.
헤헤, 이러네. 저거 빼!
아니, 근데 이거 <laughs> 진짜 먹고 싶어. 한 번만 여기 마지막 구우면 안 돼?
저거 빼.
왜?
고기 구우면 내가 다 가져간다.
아,
어디서 앙타.
아니, 나도 먹었는데. 네가 가져간다며. 다 먹어버린다?
아, 예.
너만 협박할 수 있는 줄 알아? 어? 어, 요리된 다리래. 아, 아까 상해가지고 헛구역질한 거구나, 그러면. 아, 오케이. 이해함.
인체, 가자.
응. 나 고기 다 없어졌는데?
후레쉬 비춰줘.
고기 다 못했다니까?
아, 이따 구워도 되잖아.
아, 싫어.
야, 나 죽기 싫어.
<laughs> 알겠어.
꼬라지 보니까 뭐 있을 것 같지?
두개골. 어. 밧줄도 있다.
민채.
안 보여.
민채.
어.
여기야. 갑바다!
야, 뒤에 한 마리 더 있어?
어. 나 일단 갑바 풀로 채우고 너 먹어. 쟤는 너 먹어라.
그래.
뭐야?
야, 근데 여기
나 스태미나 좀 채우고 가면 안 돼?
뭐야 저거?
야, 저거 아니다. <laughs>
저거 좀 세 보이지?
어, <laughs> 저건 화염병 던질까?
근데 가만히 있는데?
던져? 말아?
시한폭탄 던져볼래?
오케이, 오케이. 시한폭탄?
응.
어떻게 던져, 이거?
I 누르고 선택해.
어, 선택했어.
저다 던져.
던져?
네, 안 움직이니까 가까이 가서 던져도 될 거야. 던졌니?
어.
가자. 야, 고기 많다, 야.
어디?
아! 안 보여요.
시한폭탄 2개 얻었어.
오, 어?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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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근처.
어? 오케이, 가자.
오케이.
앞에 더 있을 것 같거든?
아.
아, 이 자식 이거. 잠깐만, 안 보여.
여기 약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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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. 오.
빠져.
쩐다.
뒤로 빠져. 그게 아니라 돌연변이 있어. 뒤로 빠져.
아!
뒤로 빠지라니까.
아니, 잠깐 안 보여. 아씨.
아씨. 뒤로 빠져. 뒤로 튀어. 온다, 온다, 온다.
아!
뒤져, 이씨. 얘는 내가 먹을게요. 저 갑바 다 썼거든요.
그래요. <laughs> 나 갑바 다 사라졌어, 나도.
얘. 얘 하나 상대하느라고. 근데 갑바 내가 먹는 게 낫지 않아, 지금은?
그래서 <laughs> 내가 별 생각 없어.
어차피 싸우는 건 아니까 내가 먹을게. 아, 근데 갑바 좋다잉, 얘네. 은근 세.
<laughs> 나 약 못 봤는데, 결국.
약 많잖아, 너.
약? 몇 개지? 맞아, 6개 있긴 해.
에이, 그럼 됐지 뭐.
없으면 이거 뜯어내지 뭐.
그래.
<laughs>
야!
어?
이거 왜 못 봤지? 너 맞았니?
아니? 나 안 맞았어. 나 살짝 맞은 것 같은데?
나 한 대 맞았어. 한 대 맞았어.
나 한 대 맞았어.
한 대 맞았는데 피 얼마나 까였어?
많이 안 까였어.
그럼 됐어. 야,
어?
튀어.
왜?
저 못 이겨. 쟨 튀어.
어디?
아이, 튀어, 튀어. 그냥 따라와.
가, 가, 가.
애기들 무시해.
어?
템 무시하고 그냥 뛰어.
어?
저거 못 이겨.
잠깐만, 소리가 들려.
아, 그냥 앞만 보고 달려. 저거 거미같이 생긴 애 있거든?
어.
못 이겨. 개쎄.
<laughs> 나 못 봤어.
내 이속도 빠르고 그래가지고 못 이겨.
응. 어디로 가?
근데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 나도 처음 보는 곳이야.
<laughs>
그래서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. 야, 그냥 튀어. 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도 돼. 야, 앞만 보고 달려.
어?
그런 면이 다 무시해.
어?
어차피 안 맞는다. 살짝 걸어. 여기서. 내가 뒤 봐줄 테니까.
나 됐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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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기들 있어. 조심.
어?
그냥 쭉 달려.
어디까지?
그냥 위로 쭉? 어?
어?
여기 가보자.
어디?
위로.
잠깐만, 나 피 채워야 돼.
약 먹어. 망 보고 있을게.
A few moments later.
나 뭣도 모르고 그냥 튀었어.
그냥 뛰라고 할 땐 뛰어.
어. 어.
상대할 땐 상대하는데 아닐 때는 아니라서. 예, 상대하지 마. 숙여. 야, 동굴이 개넓네.
무서워.
꼭 붙어 다니세요.
네.
가까이 오지 마. 아, 가빠 다 까였다. 가빠 나 입는다.
어?
가빠 다 까였어 나. 얘 하나 상대하려고 가빠가 다 까였어. 가빠 4칸 있었는데. 일로 가야 되나? 아닌데.
근데 생각해보니까 동시에 뜯으면 그냥 두 개 나오거든?
어.
그냥 두 번 뜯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어?
미쳤네.
얻었다. 밧줄총.